떨어졌습니다. 어제 대구 경북에 비가 내렸지만 가뭄 피해를 해소하기에는 역부족인데요. 지난해 단수 사태를 빚었던 청도군은 생수 준비 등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김낙성 기자가 현장 다녀왔습니다.
청도 운문댐 가장자리 바닥이 허옇게 드러났습니다. 청도 지역에 십삼 일 백 밀리미터에 가까운 비가 내렸지만 계속된 가뭄으로 댐 저수율은 삼십구 퍼센트, 지난해 같은 기간의 오십칠 점 이 퍼센트에 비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작년 폭염으로 사 일 동안 단수를 겪은 청도 주민들은 올해도 물 부족 사태가 되풀이되지 않을까 불안합니다.
지금 여름에는 물이 제일 중요하다 아닙니까? 그래서 그 단수가 되면 좀 걱정스러운데 만약에 단수되면은 우리 주민들이 아주 불편합니다.
청도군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생수 이십만 병을 확보하고 급수차로 밀양 정수장의 물을 공급받을 계획도 세웠습니다. 주민들에게는 낮 시간대 농경지에 수돗물 사용을 금지하고 펜션과 다중이용시설은 지하수 활용도 당부했습니다.
소규모 급수시설이나 마을 상수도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안 쓰거나 일부 지방 상수도하고 혼용해 쓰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관정하고 배수지를 정비를 해가지고.
이번 비가 가뭄 해소에 다소 도움이 됐지만 메말랐던 농작물 등 가뭄 해소에는 역부족입니다.
이번 비는 저희들한테 어 아주 뭐 단비이고 바람을 아주 많이 동반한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가뭄에 많이 그 해갈이 되어서 좋은 비라고.
지역의 다른 댐도 사정은 비슷해 영천댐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안동댐 사십사 점 일 퍼센트 등으로 지난해에 크게 못 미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 내일까지 한 차례 비가 더 내리겠지만 다음 주부터 찜통 더위가 다시 예보돼 물 부족 우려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TBC 김낙성입니다.
티비씨는 최근 대구 첨단 산업을 육성하는 대구 테크노파크 원장의 잦은 휴가와 출장비 꼼수 집행 논란에 대해 집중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지적에 대해 테크노파크가 반성은커녕 관련 자료를 유출한 직원 색출에 나섰는데 직원들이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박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영 성과가 부진한 대구 테크노파크가 정부에서 지원받은 사업비로 직원 해외 출장비를 충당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TBC 보도를 통해 점화된 김한식 대구 테크노파크 원장의 잦은 휴가와 출장비 꼼수 집행 논란. 그런데 보도 일주일 후 대구 테크노파크 내부망에 한 건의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재단 내부 자료가 유출됐다며 내부자를 색출한다는 내용. 공지에는 악의적인 보도가 방송됨에 따라 재단과 임직원의 명예가 심각하게 훼손됐다며 관계기관에 수사를 의뢰하겠다는 문구가 적시됐습니다. 또 잦은 신고 기간을 운영해 신고자에 대한 선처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내용까지 담겼습니다.
해당 글은 현재 삭제된 상황. 하지만 직원들은 구성원 입을 막기 위한 협박으로 느낍니다.
협박이죠, 이거? 전 직원들의 반발이 대단합니다. 경찰에 고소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게 그 역시 옳지 못한 거죠.
이런 가운데 조직 내분도 격화하는 모양새입니다. 대구 테크노파크는 지난 팔 일 직원 십여 명에 대한 하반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그런데 노조가 사전 협의 없는 일방적인 통보였다며 반기를 든 겁니다. 이들은 사측이 근로기준법상 단체 협약 규정을 어겼다며 노동청에 근로감독을 요청했습니다.
근로자들하고 협의하게 돼 있는 게 규정이 아니고 법률입니다. 퇴근 시간에 한 장짜리 통보서, 협의서나 계약서, 계획서도 아니고 통보합니다 하고.
티피는 내부 자료 유출자 색출에 특정인을 지목하거나 협박하거나 징계 또는 형사처벌을 예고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정확한 사실 확인을 위한 협조 요청의 성격으로 작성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경영 쇄신은커녕 내부자를 색출하겠다고 나선 대구 테크노파크. 조직 내홍까지 불거지며 논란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TBC 박가영입니다.
의대 증원으로 촉발된 의정 갈등이 의대생 전원 복학 선언으로 일단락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도 이천칠백여 명의 의대생과 전공의가 학교와 병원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지역 의료계 반응과 과제를 남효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의대 증원에 반발해 휴학에 동참한 지역 의대생은 천육백여 명, 일부 학생이 복학했지만 아직 많은 학생들이 수업 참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에 새 정부가 갈등의 실마리를 풀면서 일 년 반 만에 의대생 전원 복학을 선언했습니다. 지역 의료계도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빠른 복귀가 중요한 게 그래야지만 순차적으로 의사 국가고시나 그다음에 전문의 배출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칠월 중에 빠른 복귀를 시행하고.
의대생과 함께 사직한 지역 전공의 천백여 명도 다시 병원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는 국회 보건복지위원장 등과 만나 하반기 복귀 여부를 타진하고 있습니다. 대전협은 필수의료 정책 패키지와 의료개혁 실행방안 재검토 등 수련 복귀 선결 조건을 제시했고 정부에서도 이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역 의대와 병원은 의대생은 칠월 중에, 전공의는 팔, 구월에 복귀가 유력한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의정 갈등이 길었던 만큼 과제도 많습니다. 세 학번이 동시에 수업을 들어야 하는 트리플링은 막았지만 교수 숫자 감소와 이로 인한 교육 준비 부담이 큰 상황. 의대생과 전공의도 밀린 학사, 실습 일정을 짧은 시간에 어떻게 따라잡을지가 숙제입니다.
교수 충원을 뭐 국립대뿐만 아니라 여러 대학이 할 수 있는 방안도 같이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면 좋겠고, 교수들의 처우 개선이라든가 그리고 학사 일정을 유지하기 위한 재정적인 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길고 길었던 의정 갈등의 터널 끝이 보이고 있지만 긴 공백기를 어떻게 메울지가 과제로 남았습니다. TBC 남효주입니다.
이천이십칠 세계 사격선수권 대회를 유치한 대구시가 성공적인 대회 개최를 위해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국제사격연맹 기준에 부합하는 경기 시설을 갖추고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반효진 선수를 영입해 세계 최고 수준의 대회로 치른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용호 기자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시월 말부터 구십 개국 이천여 명의 사격 선수와 임원이 대구로 모여듭니다. 백구십억 원을 들여 사격장 시설 보강에 나선 대구시는 진행 상황을 점검하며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국제사격연맹 기준에 맞춘 본선과 결선 경기장은 물론 산탄총 사 대 한 개면을 증설할 계획입니다. 또 전자표적 시스템을 정비하고 장애인 편의시설도 대폭 개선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모든 사격시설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인권과 평화를 지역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사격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기간에 맞춰 월드컵 파이널 대회를 함께 유치해 시너지 효과를 높일 계획입니다. 대회 준비와 운영 업무를 맡게 될 조직위원회 구성도 내실 있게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반효진 선수를 영입하기로 한 데 이어 사격 꿈나무 육성에도 힘쓸 계획입니다.
최연소 금메달리스트에 오른 저희 대구 지역 대구 최고 삼 학년인 반효진 선수를 이천이십육 년 대구 공공시설관리공단 사격팀에서 영입할 예정입니다. 지역 사격의, 사격의 저변을 확대하고.
이와 함께 성공적인 대회 개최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도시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기회로 삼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천이십칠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는 최고 수준의 인프라를 갖춰 이곳 대구 국제사격장에서 펼쳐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TBC 김효우입니다.
어제부터 울릉군에 이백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면서 낙석과 토사가 울릉군 일주도로를 덮쳐 일부 구간이 통제됐습니다. 울릉군에 따르면 오늘 오전 서면 남서 일 터널에서 사태감 터널 구간과 북면 현포터널 인근에 낙석과 토사가 발생해 차량과 사람 통행이 제한됐고 일부 지역에는 정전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울릉군은 현재 응급 복구 작업이 진행 중이라며 모레까지 많은 비가 이어지는 만큼 산림이나 위험 지역 접근을 피하고 안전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대구지법 안동지원은 시험 기간에 학교에 무단 침입해 시험지를 훔치려 한 혐의로 기간제 교사 삼십 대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A씨는 지난 사 일 오전 한 시 이십 분쯤 학부모 사십 대 B씨와 안동 모 고등학교에 몰래 들어가 기말고사 시험지를 훔치려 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당시 교내 경비 시스템에 적발됐습니다. A씨는 지난해까지 이 학교 기간제 교사로 근무한 뒤 현재는 경기도 모 고등학교에 재직 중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에 출마한 박찬대, 정청래 의원이 잇따라 대구를 찾아 지역 당심 끌어안기에 나섰습니다. 두 의원은 저마다 대표 적임자라고 주장하면서 보수 텃밭인 대구 경북에서 민주당 지지세를 확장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각오를, 각오를 밝혔습니다. 양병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박찬대 의원은 정권 재창출의 기회를 준 국민에 대한 보답은 이재명 정부의 성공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집권여당 대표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 관련된 특검을 마무리하고 민생과 경제, 국민 통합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행히 제가 경제 전문가 회계사 출신 아닙니까? 민생에 대해서도 경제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이해력이 있고 전문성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박 의원은 보수 텃밭인 영남 지역 지지를 넓히기 위해 내년 지방선거 기획단을 조기에 출범해 대통령 공약들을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중앙에서 일방적으로 정하는 공천 룰이라든가 지역 공약을 베푸는 게 아니라 아래로부터 올라오는 소통을 전제로 하는 그러한 것을 반드시 진행을 하고요.
정청래 의원은 내란을 종식하고 이재명 정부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선 강력한 개혁 당대표가 필요하고 본인이 적임자라고 포문을 열었습니다. 개혁 대상은 검찰, 사법, 언론으로 규정했습니다.
지금은 태평성대도 평시도 아니기 때문에 세종시대를 열기 위해서 지금은 태종 같은 리더십, 강한 리더십이 필요할 때다라고 생각하고,
정 의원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이 대통령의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다면 대구 경북에서도 승산이 있다고 보고 당 대표가 되면 직속 민원실을 만들어 현안을 챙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상임위 차원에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 있으면 제가 토스를 다 해주고, 그런 것들은 이제 대표 직속 민원실을 통해서 해결할 거예요.
민주당은 오는 십구일 충청권을 시작으로 이십일엔 영남권, 이십육일 호남권, 이십칠일 경기 인천을 거쳐 다음 달 이일 고양시 킨텍스에서 전당대회를 열어 당대표를 선출합니다. TBC 양병훈입니다.
이번 주 이재명 정부 초대 장관 후보자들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잇따라 열려 여야 강대강 충돌이 예상됩니다. 국민의힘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 선이 붕괴됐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온 가운데 혁신위원회가 대국민 사죄문의 당헌당규 수록에 이어 최고위원회 폐지 등 혁신안을 내놓자 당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황상현 기자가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소장과 함께 관련 소식 분석해드립니다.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도가 이십 퍼센트 선이 무너졌습니다. 사 년 만에, 사 년여 만에 최저치로 한국갤럽과 엠비에스 조사 결과인데요. 배 소장님, 원인 어떻게 보십니까?
뭐 가장 큰 이유는 대선 패배의 충격이 가장 컸던 것이고요. 두 번째는 중도 보수까지 더 이상 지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사십 정도로 보수 전체 세력을 본다면 절반이 달아나 버린 그런 어떤 상황들을 결과로, 여론조사 결과로 받아들이는 것인데, 무엇보다도 핵심 지지 기반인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 육십 대, 칠십 대 이상이 또 주부층들이 지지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보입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갤럽 기준 핵심 텃밭으로 불리는 대구 경북에서도 국민의힘이 민주당에 밀리는 모양새가 나왔습니다. 이른바 집토끼조차 등을 돌리고 있는 것으로 봐야 하나요?
그렇죠. 어, 올리비, 올리버의 기대 불일치론에도 나오지만은 상당히 기대할 수밖에 없는 보수의 심장이 와성인데, 말 그대로 이 티케이 지역에서도 와그라노. 왜냐하면은 대선의 패배에서도 추스르지 못하는 보수 세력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더 이상 지지할 수가 없겠구나. 그것이 티케이 지역에도 묻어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윤희숙 혁신위는 대국민 사죄문을 당헌 당규에 수록하는 일 호 혁신안에 이어서 현재 최고위원회를 폐지하는 이 호 혁신안을 내놨습니다. 당내 시끄럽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일단 혁신위가 정권을 가질 수 있느냐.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런 어떤 혁신안들이 받아들여질지도 의문인 것이거든요. 혁신안이 충분히 공감을 하고 이것을 숙성시켜 내놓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또 이런 내용들이 내부에서 수용이 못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더구나 중요한 것이 사람과 관련된 부분, 핵심은 인적 쇄신입니다. 근데 이 부분이 윤희숙 혁신위원장은 건드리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반쪽짜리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이재명 정부 일기 내각 후보자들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시작됐습니다. 여야가 정면 충돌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 맹탕청문회가 될 것이라는 지적도 있어요.
자료도 없죠. 증인도 없죠. 참고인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맹탕이라는 것인데 그만큼 논란과 의혹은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강선우 의원과 관련해서도 그리고 또 이진숙 후보자에 관련해서도 또 다른 후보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적어도 인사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 일종의 여론전 또 국민의힘이 견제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원에서 판단한다면 이건 상당히 논란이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자, 더불어민주당이 팔 이 전당대회를 앞두고 정청래 의원과 박찬대 의원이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들어갔어요. 대구를 찾았고요. 초반 판세 어떻게 보십니까?
어, 대체로 지금 뭐 여론으로 나타나는 것은 정청래 의원이 좀 무게가 실려 있지만 대통령의 명심은 오히려 어, 박찬대 의원 쪽의 후보자에게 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정청래 후보자가 지원받고 있는 이 강력한 유튜브 세계 또 시민사회 세력의 영향력도 무시 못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선찬후청, 앞쪽에는 박찬대 의원이 앞서가는 기세일 수 있으나 후반부로 가면서 이런 세력을 등에 업고 있는 정청래 의원이 좀 판을 키워가는 선찬후청 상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민선 팔 기 대구시의 부적절한 조직 운영 사례가 행정안전부 감사에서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행안부 기구정원 감사처분 요구서를 보면 대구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간부급 공무원 일곱 명을 외부 기관에 장기간 파견하고 하급자 직무대리 체제도 과도하게 운영한 것으로 드러나 주의 요구를 받았습니다. 행안부는 또 소방공무원 현장 인력 운영의 부정적 사례와 인력 운용 계획이나 정원 현황을 지방의회에 제출하지 않은 사례를 적발하고 개선 조치를 권고했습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교육자료로 격하하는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이 지난 십 일 국회 교육위원회를 통과한 것과 관련해 대구 교사노조가 성명서를 내고 입법적 정비에도 멈추지 않는 대구교육청에 깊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대구교사노조는 대구교육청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를 정책사업이라는 명목으로 계속 추진하겠다는 뜻을 밝혔다며 이는 입법기관의 결정과 현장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일방적인 정책 집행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 대구교육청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보급률 구십팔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지만 실상은 강제 연수와 실적평가 시스템에 기반한 수치에 불과하다며 교육의 본질을 흐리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경북 지역 산불 피해목이 공공부문 목조 건물을 짓는 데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산림청과 경북도, 국산 목재 협동조합은 최근 산불 피해목 가운데 건축용으로 사용 가능한 소나무를 가공해 국립목재문화체험장을 비롯해 공공목조 건축 사업에 활용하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또 신속한 피해목 이용을 위해 올해는 제천 국산 목재협동조합에서 우선 가공하고 내년부터 포항에 조성 중인 목재 자원화센터에서 가공할 계획입니다.
대구시가 사백오억 원 규모의 이천이십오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예산안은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과 지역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을 비롯한 민생 안정부문 이백사십일억 원, 각종 재난대응 예산 백육십사억 원으로 구성됐습니다. 대구시는 예산안에 들어간 백구십육억 원으로 이천팔백억 원 규모의 지역사랑 상품권인 대구로페이를 발행해 지역경제 회복에 나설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오는 십칠 일 시작되는 대구시의회 임시회를, 임시회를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